백종원 on이래. 백종원. <laughs> 백종원 on.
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왜 이렇게 소리가 작지?
어머어머 머리 예쁘게 말았네. 리틀 백종원 같아요.
오늘 1부는 옵치죠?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알탭하면 존나 오래 걸려.
메이 있는데?
아, 성준이 왜 저기 있어? 아, 씨발.
정면에 유도. 방벽 갈다 이거. 나이스. 천천히. 방벽 계속 갈아요. 앞에 좀 땡게. 간다. 하나, 둘, 셋. 벽 뺐어, 벽 뺐어.
메이 가려졌어, 메이 가려졌어. 오케이, 나이스.
나 버틸게.
풀었어.
돌진할게. 라인 필.
나이스 컷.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잡자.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에.
정면 2층 위도. 아나 이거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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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화물 좀 밀어봐. 아, 밀어봐.
알아. 거기 바로 가요.
야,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거기 바로 있어요. 거기 바로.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갈게.
야, 화물 좀 밀어줘봐.
위도 컷.
디바야. 아, 나 죽겠다 이거 잘못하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불이 왔거든요? 불이 왔어요. 하나님 방어 수 있어.
아, 먹혔다.
나올 수 있어요.
나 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졌어요.
이거 디바 계속 싸워봐.
라인 케어줘.
한 대 맞춰놨어. 힐 들어가요.
이거 디바님 2층으로 와봐. 디바님 2층으로 와봐. 이거 디바님 뿡 줄 테니까 자, 가봐. 가봐, 가봐. 위도우 잡으러 가봐.
내가 벽 막혔어요, 이거 라인이.
나 갈렸다, 얘들아.
밀었어, 밀었어. 나올 수 있나? 오케이, 나왔어.
라인 빨렸어, 라인 빨렸는데, 이거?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라인 개피. 라인, 둘 다 진짜 개피야. 위도우님 거기 애들 진짜 개피야, 다. 나 갈게, 갈게. 오케이, 나이스.
야, 화물 뭐 있다.
제 마이크 좀 이상한가요? 근데 많이?
아니야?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요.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데?
오케이.
예, 괜찮은 것 같아.
아니, 방송 마이크랑 게임 마이크랑 다르거든.
나도 2층 갈게, 이거.
오케이, 화물 둘이 혼자 밀고 있어, 지금. 상대 위도궁. 4분 30초에 시작했어.
벽 뺐다.
나이스.
이거 빠져봐요 라인님. 거기 벽 막혀. 그냥 떨어져봐. 이거 메이궁 나오거든요.
아, 빠질게, 빠질게.
벽.
메이궁. 이거 메이궁
확인.
빠졌어요.
나오면은 랠리 쓰지 마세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이거 그냥 라인만 어차피 얼 거니까.
아, 확인, 확인.
뺐다.
빠져봐요. 뒤로 박미라고. 이거 라인만 살리면 돼. 라인만 살려줘. 야야 nice nice.
아, 나이스.
이길만해 이길만해 이길만해.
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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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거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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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스턴, 메이스턴. 밀었어, 밀었어.
메이 잡아봐.
까비.
왜 잡아야.
얘 불이 방민 없거든요?
빠져봐.
릴리 빠졌어. 왼쪽에
그래서는
야 디바 자폭 써야 돼?
아까
없네?
디바 터졌어, 디바 터졌어.
썼구나. 이거 라인 궁 온다. 라인 망치 야 가봐. 라인 앞으로 가봐. 라인 앞으로 가봐. 라인 앞으로 가봐.
다이베, 다이베, 다이베. 맞돌, 맞돌.
나이스 박미.
얘 위도우 훅 없거든요?
왼쪽에 아나.
나 빠졌어.
위도우 훅 없어.
빠졌어.
방 안에 있는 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오!
우리 위도 살려볼래?
아.
이거 나 해줬어야 되는데 까비.
쏘리. 나 방어구 줬어.
야, 라인 데리고 갈게, 그냥.
이거 농계 농계 농계.
나이스.
아 까비.
아, 농계 안 했어, 그냥.
아, 뭐, 안 되겠는데, 이거?
이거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 어차피 못 이겨. 빨리 죽어.
빨리 죽을게, 빨리 죽을게.
이거 쟤네 겐지궁 50%거든요. 60% 정도? 50%? 이건 빨리 가야 된다.
이거 최대한 밀어볼게요.
나이스 겐지. 2층에 위도우, 2층에 위도우 조심. 2층 위도우 조심.
머리 챙겨줄게요.
이거 쟤네 궁 없거든요? 그나마 빨리 차는 거 겐지궁밖에 없어요. 그냥 저희 앞으로 쭉 가야 돼요.
오케이, 확인.
그냥 쭉 가봐. 2층으로 나가봐. 2층으로 나가봐. 2층으로 나가봐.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위도컷.
계속 가봐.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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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Heal ban, heal ban.
방미, 방미, 방미. 나.
Nice.
오케이. 밀 것 같아, 이거. 겐지, 겐지, 겐지 개피.
이거 화물 좀 밀어줘요, 브리님.
나이스. 예, 제 밀고 있을게요.
예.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이거 위도우 궁 3초까지. 아, 4초? 3분 4초까지.
확인, 우리 늦게 켰어.
이거 겐지궁 차면은 바로 나노 겐지 가면 됐듯? 이거 좀, 예.
예, 겐지한테 방어구 2개 정도 던져줄게요.
앞으로 잘 좀. 레일 뺐다.
렐리 패스.
겐지궁, 어이구, 이거 자폭 좀 이따 쓰지.
나이스 방치.
이거 가봐, 이거.
까비.
겐지 가봐.
나이스.
그냥 쭉 가.
방어 줬어.
이거 왼쪽 막아줘요, 왼쪽. 디바님 왼쪽 가봐요, 왼쪽.
내가 왼쪽 볼게, 내가.
예.
그럼 내가 오른쪽 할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너무 너무 쉽게 밀었다.
점수 3대 0.
<laughs>
고속도로 주.
아, 진짜 그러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큰 너프가 아닌 것 같아.
너무 안 죽었던 거를 조금 줄여준 건가?
시간이야.
얘 야타 나왔어. 상대 디바 잔다.
근데 호그 아니야 호그?
나 힐 좀.
라인 없는데?
힐 줬어요?
오, 씨발, 죽을 뻔했다.
호그 있다 이거.
위험했다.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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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방어 없다.
<laughs> 죽을 뻔했다.
오케이, 나이스.
야, 방패 내려올게. 나 방패 내려올게.
겐지 나왔다, 겐지. 오, 내 왼쪽 봐줄게요.
호그 나왔네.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야, 나 끌려간데?
아, 까비 한 발 맞춰놨어.
나이스.
나이스.
이거 빠져봐. 이거 골목에서 막아. 코너에서 골목이래.
호 끈다. 왼쪽에 위도, 왼쪽 위도.
오른쪽에 호그, 오른쪽에 호그.
야, 오른쪽 호그 간다. 오른쪽 호그.
위도님 방어 줄게.
화면 멈출게.
호그 돌아요.
오른쪽. 야, 호그 오른쪽 돌았는데?
오른쪽 돌았어, 호그. 호그 돌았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천천히 그냥 화물만 비비면서 하세요. 라인 지켜줄게.
너 이거 정면 싸움 어차피
야, 호그
호그 오른쪽 2층,
이길 것 같아.
2층에 있다.
호그 오른쪽 2층.
나이스.
앞에 좀 와볼래?
디바님, 디바님.
호그, 호그 뒤, 호그 뒤. 나이스.
앞에 와볼래?
막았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아니.
너 우리 위도, 위도, 위도.
천천히 하자. 그냥 뺄게.
아, 나이스. 이거 아직 호그 위에 있거든요.
호그 떨어졌어, 호그 떨어졌어 1층.
오케이, 확인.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호그, 호그, 호그.
이거 호그 잡으러 와봐.
나이스, 재웠다.
호그 잡으러 와봐, 뒤에.
나 좀 빠질게.
앞에. 오케이, 내가 때리고 있어.
잡아봐, 잡아.
돌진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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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낙사, 낙사. 됐나?
낙사, 오케이.
오케이, 성공.
오케이, 앞으로 가봐. 방패 좀? 방패 좀. 나이스.
앞에 막아줄게, 앞에 막아줄게.
나이스.
위도 정면.
우리 디바 없어, 디바 없어.
야, 위도 오른쪽 간다, 이거 빼봐. 위도 오른쪽 조심.
이거 힘싸움 우리가 무조건 이겨.
이거 라인 내가 뽕 줄 거니까 힐 밴만 안 맞으면 돼요.
왼쪽 봐줄게요.
응.
왼쪽에 위도 없어. 왼쪽에 위도 없어. 왼쪽에 야타 있어.
아, 이거 진짜 죽여.
난 케어 가능.
개새끼 저거.
위도 정면 오른쪽 탔어요. 라인 방어구. 나이스 디바 거.
나. 아, 씨.
다시 날라간.
아, 이거 수면 있었으면. 이거 빠져봐. 라인님 빠져봐. 라인님 빠져봐. 쭉 빠져봐. 쭉 빠져봐.
아, 할 수 있어.
쭉 빠져봐. 예. 막턴에 비벼야 돼. 막턴에. 내가 해줄게. 기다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훨씬 낫네.
벽에 숨어 있어봐요. 앞에 붙어도 돼. 죽으면 안 돼.
야, 위도 글로 간다. 빼봐, 위도 조심.
이거 화물 붙어봐요, 라인님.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아, 갈 거야, 이제. 왼쪽으로 낙사된다, 저거.
랠리 곧 할 것 같아.
나 아래다 뜬다. 오른쪽에 위도. 오른쪽 위도.
왼쪽에 호그.
넌 내가 지킨다.
천천히 천천히 화물 비비면서 화물.
아, 방금 한번 비벼야 돼. 오케이, 나이스 방치. 방미. 오케이, 호그 컷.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질 막을게.
오케이, 오른쪽 확인.
위도 잡을 수 있나 저거?
2층에 겐지 있거든요. 백도 조심.
겐지 나와. 겐지 뒤에, 한조 뒤에.
이거 젠야타도 이 근처 어디 있나 본데?
얘 스킬 없어. 쟤 스킬 없어. 한조 겐지 스킬 없어요.
젠야타 2층 조심.
야, 위도 오른쪽 간다.
젠야타 2층 조심해.
까비.
위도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예, 젠야타 2층에 있대요.
예, 조아 붙어 있었는데.
위도 빠지면서 할게.
젠야타 밑에 밑에!
어휴, 깜짝아.
나이스.
나이스.
앞에 살짝만 더 탱니까. 2층에 오고 있나 보네.
계속 치료해줄게.
예, 겐지 오른쪽.
아, 저 상대 다크 미라지구나.
거기 안녕.
위도 조심해라 그거.
우리 위도 잘렸어요.
빠져야겠다. 빨게. 위도 오른쪽. 대박.
한조한테 가는데? 한조한테 다 간다. 한조한테 다 간다. 한조 방어구.
넌 강해졌다. 돌격해.
이거 2층에 디바 좀 잡아줘봐.
아나니 뒤에 더 있어요.
디바 2층에 디바 있대. 뽕겐지 뽕겐지 뽕겐지.
이거 정면 위도, 정면 위도.
나 죽었다.
아, 개피, 진짜 개피.
아, 너무 아까운데. 오케이.
한 대만, 한 대만, 진짜 피일이야.
막상 비벼.
앞으로 와봐. 화물로 와봐.
아하. 나 캐야 되냐?
나이스.
대. 아, 쏘리. 이거 내가 재웠으면 이긴 건데 까비.
아비.
이거 뒤에서 막읍시다.
아, 이거 호그 재웠으면 씨발 망한 건데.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빨리 나올 수 있나? 오케이.
쟤네 디바궁 썼었나?
방어 3개, 방어 세...
디바공 있을걸요?
아, 뒤 방어 있을 거예요.
안녕.
터졌어, 터졌어.
다시 교전에 돌입해.
잡을래? 호구 잡자 저거.
이거 앞으로 가자. 야씨.
어, 앞에 나올 수 있나 이거?
나가는 중, 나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겐지 가자.
이거 겐지 2층 올라가거든요?
아씨.
아나니 나올 수 있나? 오케이, 나이스.
예.
저 앞에 있어요.
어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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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 쏠게, 안 쏠게. 아,
어디서, 어디서.
야, 루슈 있다 뒤에.
<laughs>
루시 개피, 루시 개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아, 뒤에 있어. 나 이거 2층 가줄 테니까.
뒤에 온다. 라나님 다시 갈 거예요.
이거 살릴게.
에?
루시 다시 간다, 루시 다시 간다. 오케이, 나이스. 패스, 패스.
앞에 저거 누구 개피지?
치료제 투여했다.
위도 2층으로 올라가요. 정면 2층으로.
나 코너에서 하면 버틸게, 코너.
다리 위에 있어요.
많이 내려간다.
우리 아나 케어해야 돼.
엄살 부리지 마.
아, 죽었다.
나올 수 있나? 아이고.
아비.
방어구가 없어가지고.
밑에 송 하나 살리자 이거.
저 랠리 있거든요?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야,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저 개피 같은데. 디바니 뒤에.
겐지궁 나오겠다.
뭐야. 겐지, 겐지.
가벼운 부상이다.
루시 개피.
넌 무사할 거야.
1.
나이스.
2층에 겐지 있다. 2층에 겐지.
확인.
어딨어?
2층 겐지 필.
걔 위에 올라갔다. 걔 라인 혼내주세요.
야, 겐필. 이거 혼내주라.
나이스.
챙겨드리죠.
네, 랠리 있습니다.
드릴게요.
얘네 겐지 궁 온다.
정면 온다. 디바 왼쪽. 호그 갈고리 아직 있어. 오케이, 없어 이제. 나이스 어그로. 오케이, GG.